알리익스프레스 최대 육십 퍼센트 할인, 오늘 기회다 알리추천템. 이 제품은 바로 에디파이어 더블유 팔삼공 엔비 무선 헤드폰입니다. 이 헤드폰은 블루투스 오 점 사 기술로 안정적인 연결을 자랑하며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으로 외부 소음을 완벽하게 차단해줍니다. 무게는 겨우 이백육십칠 그램으로 가벼워서 착용감도 뛰어나고 고해상도 over-ear 디자인으로 음질 또한 훌륭합니다. 배터리 수명은 무려 구십사 시간. 하루 종일 사용해도 걱정 없어요. 재료는 금속, 플라스틱, 가죽 등으로 제작되어 내구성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런 멋진 제품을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주목해주세요. 레노버 샤오신 패드 프로 십이 점 칠 이천이십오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태블릿은 엔터테인먼트와 사무실, 학습, 게임까지 모든 것을 완벽하게 소화합니다. 이 점 구 케이 해상도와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로 화면이 정말 매끄럽고 생생합니다. 아이피에스 패널 덕분에 어떤 각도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즐길 수 있어요. 전면 웹캠은 무려 에잇 엠피로 고화질 화상회의와 셀카를 지원하고 두 번째 웹캠도 있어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답니다. 여러분의 일상의 혁신을 가져다 줄 이 태블릿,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놓치지 마세요. 이 제품은 바로 FIREBAT T eight 프로 플러스 미니 피씨입니다. 이 컴퓨터는 인텔 셀러론 엔 오공구오와 엔 백 프로세서를 탑재해 무려 이 점 영 기가헤르츠에서 이 점 구 기가헤르츠까지 성능을 발휘합니다. 팔 기가바이트의 메모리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하드드라이브로 멀티미디어 작업에 딱 맞는 구성을 자랑하죠. 더불어 와이파이와 비티 사 점 이도 지원하여 끊김 없는 인터넷 환경을 제공합니다. 작은 사이즈지만 강력한 성능을 원하신다면 이 미니 피씨가 정답입니다. 놓치지 마세요.